악플에 대한 김용빈의 의외의 답변, 가수 그만할 건가요? 라는 질문에 저 노래 지겨워요라고 답한 그녀의 반응은 모두를 놀라게 했다. 창원 콘서트의 충격적인 순간, 뜨거운 무대를 갈라버린 한 줄기 야유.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일일 창원 컨벤션 센터는 김용빈을 보기 위해 모인 수천 명의 관객 열기로 가득 차 있었다. 미스터트롯 삼 위에 빛나는 감성 트로트의 황태자 김용빈의 등장은 거대한 함성을 불러왔고, 그의 무대는 관객들을 울고 웃게 만들며 하나의 대형 노래방으로 변모했다. 김용빈은 무대 위에서 화려한 스타가 아닌 오랜 세월을 버티며 이 자리에 선 솔직한 인간의 목소리로 팬들과 깊은 공감을 나누고 있었다. 몇 곡의 신나는 무대가 끝나고 김용빈이 무명 시절 이야기와 팬들에 대한 감사를 전하며 분위기는 더욱 따뜻해졌다. 이윽고 그의 대표 발라드 트로트 곡이 시작되자 공연장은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만큼 고요해졌다. 그러나 바로 그 순간, 별표 별표 또 그 노래야? 지겹다. 다른 거 해. 별표 별표라는 거친 고성이 삼 층 객석에서 터져나오며 아름답던 공간은 순식간에 차갑게 얼어붙었다. 연주가 멈추고 김용빈의 감정 흐름이 끊기자 관객들은 분노의 목소리를 터뜨리며 험악한 분위기가 조성되었다. 수천 명의 감정이 일시에 흔들리며 공연 중단 위기까지 닥친 숨막히는 긴장감 속에서 모두의 시선은 김용빈에게 쏠렸다. 그의 반응이 공연의 향방을 결정할 순간이었다. 분노 대신 포용을 택하다. 김용빈의 품격이 만든 기적. 침묵이 흐르던 몇 초간의 시간이 영원처럼 느껴지는 가운데 김용빈은 마이크를 들었다. 그의 얼굴에는 분노도 당황도 없었고 대신 깊은 고뇌와 성찰의 흔적이 스쳐 지나갔다. 그는 먼저 손을 들어 흥분한 팬들을 진정시키며 단호하면서도 차분한 손짓으로 소란을 잠재웠다. 그리고 마이크에 대고 그는 놀라운 말을 꺼냈다. 괜찮습니다. 여러분 모두 괜찮습니다. 단순한 위로가 아니었다. 그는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이들의 마음이 같을 수 없음을 인정하며 별표 별표 혹시 지금 너무나도 괴롭고 힘들어 거친 말이 튀어나왔다면 이어질 제 노래가 그 상처받은 마음의 작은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 별표 별표라고 말했다. 공격을 받은 순간에도 화살이 날아온 방향, 즉 공격자의 마음속 상처를 먼저 바라본 것이다.
그의 이 한마디는 관객들의 가슴을 울렸고 분노를 거부하고 모두를 하나로 묶는 선언이 되었다. 침묵 후 구석에서 시작된 작은 박수 소리는 순식간에 거대한 함성과 달구르는 울림으로 번져나갔다. 이는 단순히 노래에 대한 환호가 아니라 한 인간이 보여준 놀라운 품격과 성숙함에 대한 경의의 박수였다. 김용빈은 노래를 부르지 않고도 이미 인생 최고의 무대를 만들어낸 순간이었다. 무대 위 품격, 무대 뒤 인격, 공격자를 치유한 따뜻한 포옹. 이날 밤 창원에서 벌어진 사건은 곧바로 온라인을 강타했다. 창원 콘서트 레전드라는 제목으로 올라온 직캠 영상은 하루 만에 수백만 뷰를 기록했고, 별표 별표 김용빈 인성, 품격의 무대, 진정한 아티스트, 별표 별표와 같은 문구들이 온라인을 뒤덮었다. 팬이 아니었던 사람들도 그의 대응을 보고 음원을 다운받았다는 반응이 줄을 이었으며, 그의 대처는 고도의 감정지능과 경영학적 위기, 대처 능력으로까지 평가받았다. 더욱 감동적인 후일담이 전해졌다. 무리한 발언을 했던 관객이 공연 후 대기실을 찾아와 김용빈 앞에서 무릎을 꿇고 눈물로 사죄했다는 것이다. 김용빈은 그를 꾸짖지 않고 오히려 따뜻하게 일으켜 세우며 별표 별표 힘든 일이 있으면 언제든 제 노래를 들으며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별표 별표라는 말과 함께 따뜻한 포옹을 건넸다고 한다. 언론은 이 이야기를 별표 별표 무대 위 품격, 무대 뒤 인격 별표 별표이라는 제목으로 보도했고, 네티즌들은 진짜 큰 사람은 분노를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라며 감동했다. 공격자였던 한 사람이 결국 치유받고 돌아가는 이야기까지 덧붙여지자 김용빈은 단순한 사건의 주인공이 아니라 용서와 화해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다. 김용빈의 음악은 여전히 아름다웠지만 그날 밤 사람들의 마음을 울린 것은 음악보다 더 큰 무언가, 바로 인간 김용빈의 품격 그 자체였다. 이 사건은 한국 트로트 역사에 길이 남을 장면이자 예술가가 단순히 노래와 퍼포먼스가 아닌 태도와 인격으로 얼마나 큰 영향력을 가질 수 있는지를 보여준 새로운 기준이 되었다. 품격의 아이콘이 된 후 김용빈의 새로운 상업적 가치. 창원 콘서트에서 김용빈이 보여준 분노 대신 포용의 리더십은 단순한 미담을 넘어 그의 브랜드 가치를 폭발적으로 상승시키는 결정적인 전환점이 되었다. 그의 별표 별표 흔들리지 않는 인격 별표 별표는 광고계와 공익 캠페인에서 가장 탐내는 새로운 상업적 자산이 되었다.
광고계의 러브콜, 신뢰의 얼굴. 과거 그의 인기는 주로 음악성과 팬덤 화력에 집중되었으나 창원 사건 이후 그의 이미지는 별표 별표 신뢰, 안정, 포용 별표 별표로 재정의되었다. 이 이미지는 광고주들에게 매우 매력적이었다. 금융 및 보험 업계 진출, 금융 및 보험사와 같이 고도의 신뢰와 장기적인 관계를 중시하는 기업들로부터 광고 모델 제의가 쇄도했다. 그들이 김용빈을 선택한 이유는 단순한 인지도가 아니라 어떤 위기 속에서도 고객을 지켜줄 것 같은 이미지 때문이었다. 그의 광고 문구는 금악처럼 변치 않는 신뢰와 같이 그의 인품을 강조하는 방향으로 기획되었다. 가족 및 헬스케어 브랜드 선점, 별표 별표 따뜻함과 공감 별표 별표를 핵심 가치로 삼는 헬스케어 및 가족 브랜드들 역시 김용빈을 앞다퉈 기용했다. 그의 무대 뒤 일화처럼 타인의 고통까지 보듬는 인간적인 매력은 소비자들이 제품에 대한 심리적 안정감을 느끼도록 만들었다. 사회적 영향력의 확대, 공익 캠페인의 얼굴. 김용빈은 단순한 상업 활동을 넘어 자신의 영향력을 사회적 메시지 전달에 적극 활용하기 시작했다. 선풀 운동 대사, 악성 댓글과 무분별한 비난이 난무하는 온라인 환경에서 그는 별표 별표 따뜻한 말 한마디 별표 별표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공익 캠페인의 대사로 위촉되었다. 자신이 겪은 경험을 바탕으로 온라인에서의 언어폭력 예방에 대한 목소리를 내며 사회적 리더로서의 역할을 수행했다. 청소년 멘토링 프로그램 참여, 무명 시절의 어려움을 이겨낸 인간적인 성장 서사와 위기에 대처하는 지혜는 청소년들에게 큰 귀감이 되었다. 그는 멘토링 프로그램에 참여하여 좌절과 방황을 겪는 젊은 세대에게 인생의 품격에 대한 메시지를 전달했다. 파트 팔. 음악보다 큰 무언가, 영원히 기억될 창원의 교훈. 창원의 전설적인 밤은 김용빈에게 별표 별표 품격의 아이콘 별표 별표이라는 칭호를 안겨주었지만 그가 남긴 가장 큰 유산은 별표 별표 예술가가 가져야 할 태도 별표 별표에 대한 새로운 기준이다. 그의 대응은 별표 별표 아티스트의 역할, 별표 별표에 대한 정의를 확장했다. 즉, 아티스트는 단순히 아름다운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무대 밖의 삶과 태도를 통해 대중에게 철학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존재여야 한다는 것이다. 공격자를 벌하지 않고 그를 별표 별표 상처받은 인간 별표 별표로 이해하고 품어준 김용빈의 태도는 용서와 공감의 힘을 가장 강력한 예술적 메시지로 승화시켰다. 결국 창원 콘서트의 이야기는 위기관리의 모범 사례이자 인간 김용빈의 진정성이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 별표 별표 기적 같은 순간 별표 별표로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그의 음악은 여전히 아름답지만 사람들은 그날의 일을 통해 별표 별표 진정한 아티스트의 품격은 음악보다 더 크고 깊은 울림을 준다. 별표 별표는 영원한 교훈을 얻었다. 김용빈의 품격 있는 리더십이 한국 엔터테인먼트 업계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구체적인 분야, 예, 신인 아티스트 교육, 팬 미팅 문화 변화 등은 무엇이라고 보시나요? 김용빈의 품격 리더십, 위기 대응을 넘어선 인격의 브랜딩. 김용빈의 창원 컨벤션 센터에서의 별표 별표 야유 대응 사건 별표 별표는 단순한 해프닝을 넘어 한 아티스트의 품격과 성숙함이 어떻게 강력한 브랜드 가치와 사회적 메시지로 승화될 수 있는지를 보여준 기념비적인 사건입니다. 별표 별표 또 그 노래야? 지겹다. 별표 별표라는 거친 야유를 별표 별표 괜찮습니다. 힘든 하루 끝에 오셨을 수도 있습니다. 별표 별표라는 놀라운 공감과 연민으로 되돌려준 그의 태도는 별표 별표의 무대 위 품격, 무대 뒤 인격, 별표 별표이라는 새로운 트로트 아이콘을 탄생시켰습니다. 이 사건은 위기관리, 감정지능, 그리고 진정한 아티스트의 역할에 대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김용빈의 별표 별표 인격 브랜딩 별표 별표를 완성했습니다. 육십 야유를 감동으로 바꾼 감정지능의 승리. 김용빈이 보여준 순간적인 위기 대응 능력은 단순한 침착함을 넘어선 별표 별표 고도의 감정지능, emotional intelligence, 별표 별표의 발현이었습니다. 분노를 거부한 선언, 야유가 터져나오자 흥분한 팬들을 먼저 진정시키고 별표 별표 괜찮습니다. 여러분 모두 괜찮습니다. 별표 별표라고 말한 것은 분노와 충돌을 거부하고 모두를 포용하는 무대를 만들겠다는 단호한 선언이었습니다. 그는 공격자를 단죄하는 대신 공연장의 분위기를 장악하고 통제하는 별표 별표 품격의 리더십 별표 별표를 발휘했습니다. 공격자가 아닌 상처받은 인간으로의 인식, 그는 야유를 보낸 상대를 별표 별표 나쁜 관객이 아닌 힘든 하루 끝에 온 사람 별표 별표로 재정의했습니다. 별표 별표 혹시 지금 너무나도 괴롭고 힘들어 거친 말이 튀어나왔다면 별표 별표이라는 역지사지의 멘트는 화살이 날아온 방향, 상대의 고통을 먼저 바라보는 놀라운 연민과 이해를 보여줍니다. 노래를 넘어선 치유의 메시지, 기어진 그의 발언은 단순히 공연을 이어가기 위함이 아니라 자신의 노래가 별표 별표 상처받은 마음의 작은 위로 별표 별표가 되기를 바란다는 치유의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그는 노래를 부르기 전 이미 인생 최고의 무대를 만들어내며 아티스트의 진정한 역할은 타인의 아픔을 공감하는 것임을 증명했습니다. 육십일. 인격 브랜딩의 완성. 품격이 곧 콘텐츠다.
이 사건은 김용빈이라는 아티스트의 브랜드 가치를 폭발적으로 끌어올렸으며 품격 자체가 가장 강력한 콘텐츠가 될 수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전설적인 직캠의 바이럴 효과, 별표 별표 창원 콘서트 레전드 별표 별표라는 제목의 직캠 영상이 단 하루 만에 수백만 뷰를 기록하고 별표 별표 김용빈 인성, 품격의 무대 별표 별표와 같은 해시태그를 장악한 것은 그의 태도가 모두가 공유하고 싶어하는 강력한 문화적 메시지였음을 보여줍니다. 경영학적 사례로의 확장, 그의 대응이 별표 별표 일본 기업 씨이오들이 배워야 할 위기 대처 능력 별표 별표로 평가되고 리더십 강연 현장에서도 인용되었다는 사실은 그의 품격이 별표 별표 예술계를 넘어 사회 전반의 모범 답안 별표 별표이자 품격의 리더십을 상징하는 인물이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무대 뒤 용서와 화해의 서사, 무리한 발언을 했던 관객이 무릎 꿇고 사죄했고 김용빈이 그를 꾸짖지 않고 따뜻하게 안아준 후일담은 그의 별표 별표 무대 뒤 인격 별표 별표를 완성하는 드라마틱한 서사가 되었습니다. 공격자가 치유받고 돌아가는 이야기는 김용빈을 별표 별표 용서와 화해, 아이콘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육십이. 트로트 문화의 새로운 기준, 철학을 담은 노래. 김용빈의 이 행동은 한국 트로트 역사에 진정한 아티스트의 기준을 새롭게 세웠습니다. 감정이입의 심화, 대중은 이제 그의 노래를 들을 때 단순한 멜로디나 기교를 넘어 별표 별표 타인의 아픔을 공감하는 깊은 마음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어떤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는 인격 별표 별표이라는 별표 별표 김용빈의 철학 별표 별표를 함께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이는 그의 음악에 더욱 깊은 울림과 진정성을 부여합니다. 팬덤의 확장, 별표 별표 나는 팬도 아니었는데 이 영상 보고 음원 전곡 다운받았다. 별표 별표는 댓글 반응은 그의 인격적인 모습이 기존 팬덤을 넘어 대중 전체에게 신뢰를 얻고 새로운 팬을 유입시키는 결정적인 전환점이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결론, 품격, 예술가의 가장 강력한 무기. 김용빈의 창원 콘서트 전설은 화려한 기교나 목소리보다 타인의 아픔을 공감하는 마음과 흔들리지 않는 인격이야말로 예술가의 진짜 무기임을 명백히 증명했습니다. 그는 단 한 번의 위기 대응으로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별표 별표 품격의 아이콘 별표 별표이자 별표 별표 리더십의 상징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김용빈의 별표 별표 노래는 잠시였지만 그의 태도는 평생 기억에 남을 것 별표 별표이라는 관객들의 평가는 진정한 아티스트란 자신의 음악뿐 아니라 태도와 인격으로도 대중에게 교훈과 위로를 줄 수 있어야 함을 일깨워줍니다. 김용빈, 야유의 밤을 품격의 전설로, 위기관리와 리더십의 교과서.
김용빈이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일일 창원 콘서트에서 보여준 별표 별표 야유에 대한 기적 같은 대응, 별표 별표는 그의 음악적 재능을 넘어 인간적인 품격과 성숙함을 세상에 각인시킨 전설적인 밤이었습니다. 별표 별표 또 그 노래야? 지겹다. 별표 별표라는 거친 고성이 공연장의 정적을 갈랐던 순간 김용빈은 분노나 당황 대신 별표 별표 이해와 연민 별표 별표이라는 놀라운 무기로 위기를 별표 별표 용서와 화해의 드라마 별표 별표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이 사건은 예술가의 태도가 곧 그의 브랜드 가치임을 증명한 한국 대중문화사의 길이 남을 장면입니다. 마흔여덟 번째 축, 괜찮습니다. 품격으로 분노를 잠재우다. 김용빈의 위기 대처는 고도의 감정지능과 깊은 성찰이 없이는 불가능한 공연 문화의 모범 답안이었습니다. 그는 공격자를 단죄하는 대신 그를 품음으로써 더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일. 공격자를 향한 연민의 시선. 소란이 일자마자 김용빈은 흥분한 팬들을 먼저 진정시키고 별표 별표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을 내어오신 모든 분들의 마음이 다 같을 수는 없겠지요. 별표 별표라며 야유를 보낸 관객의 별표 별표 힘든 상황 별표 별표를 먼저 이해하려 했습니다. 그의 별표 별표 괜찮습니다. 별표 별표라는 단 한마디는 분노를 거부하고 모두를 하나로 묶는 강력한 선언이었습니다. 이는 개인의 감정을 넘어 현장의 분위기와 관객 전체의 경험을 우선시하는 프로페셔널의 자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이 노래보다 강한 메시지. 혹시 지금 너무나도 괴롭고 힘들어 거친 말이 튀어나왔다면 이어질 제 노래가 그 상처받은 마음의 작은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 별표 별표라는 그의 발언은 자신이 무대에 선 목적이 별표 별표 승리, 별표 별표가 아닌 별표 별표 치유와 위로, 별표 별표에 있음을 명확히 했습니다. 이처럼 음악보다 더 강한 인간적인 메시지는 관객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고 차가웠던 긴장감을 경애와 감동의 파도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는 노래를 부르지 않고도 별표 별표, 인생 최고의 무대 별표 별표를 만들어냈습니다. 마흔아홉 번째 축, 무대 뒤의 인격, 용서와 화해의 아이콘. 김용빈의 진정한 품격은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공연이 끝난 후 무릎 꿇고 사죄하러 온 관객을 대하는 태도에서 완성되었습니다. 일. 공격자에게 준 치유의 기회. 무리한 발언을 했던 관객이 대기실을 찾아와 눈물로 사죄했을 때 김용빈은 그를 따뜻하게 일으켜 세우며 별표 별표 힘든 일이 있으면 언제든 제 노래를 들으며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별표 별표라는 말을 건넸습니다. 이는 공격자를 꾸짖거나 단죄하는 대신 그에게 별표 별표 진심으로 사과하고 용서받을 수 있는 기회 별표 별표를 제공한 것입니다.
별표 별표 무대 위 품격, 무대 뒤 인격 별표 별표이라는 언론의 찬사는 바로 이 지점에서 나왔습니다. 이 품격이 만든 전국구 브랜드 가치. 이 일화가 온라인으로 확산되면서 김용빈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를 넘어 별표 별표, 인품의 아이콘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대응은 감정지능의 승리, 위기관리의 교과서 등으로 불리며 경영학적 사례로까지 인용되었습니다. 이는 태도와 품격이 그 어떤 홍보 활동보다 강력하게 아티스트의 브랜드 가치를 끌어올릴 수 있음을 증명한 사례입니다. 쉰 번째 축, 트로트 역사에 남을 교훈, 예술가의 진짜 무기. 김용빈의 창원 콘서트 사건은 대중문화 전반의 별표 별표, 진정한 아티스트란 무엇인가, 별표 별표에 대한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일. 새로운 아티스트의 기준. 화려한 기교나 목소리가 아닌 타인의 아픔을 공감하는 깊은 마음과 어떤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는 인격이야말로 예술가의 별표 별표 진짜 무기 별표 별표임을 김용빈은 증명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음악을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사랑, 존중, 포용의 철학으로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이. 공연 문화의 성숙. 이 사건을 통해 팬덤은 물론 대중문화 전체가 별표 별표 관객과 아티스트 사이의 존중 별표 별표이라는 가치를 재확인했습니다. 창원의 별빛 아래 김용빈은 노래보다 더 강하게 인간적인 메시지를 남기며 한국 트로트 역사에 길이 남을 별표 별표 품격의 전설 별표 별표를 완성했습니다. 김용빈의 별표 별표 창원의 전설적인 밤 별표 별표는 단지 한 가수의 일화가 아닙니다. 그것은 위기를 기회로 바꾸고 분노를 용서로 승화시키며 사람들의 마음에 지워지지 않는 따뜻한 흔적을 남긴 진정한 아티스트의 태도에 대한 영원한 교훈으로 기억될 것입니다.